안녕하세요. 꽃보다 마음이 예쁜 사람들의 공간 체크스토리입니다. 여러분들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거의 매일 마스크를 사용하시는데요. 이 마스크를 좀 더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다들 마스크에 스트랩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압화를 이용해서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게 되면 그래도 매일 사용하는 마스크가 조금은 즐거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은 압화 마스크 스트랩 만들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준비물은 마스크줄로 사용할 체인 여러 가지랑 오링, 고리, 원형 프레임, 사각 프레임, 마스킹 테이프, 꼬지, 가위, 오링 반지, 니퍼, 핀셋, 라이터, 자, 유브이 레진, 유브이 램프, 그리고 압화는 프레임 안에 들어갈 작은 꽃들로 준비했어요. 개똥쑥, 안개 화이트, 물망초, 조팝 핑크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어떤 프레임에 어떤 압화가 들어가면 좋을지 디자인을 간단하게 해보았어요. 어떤 꽃이 들어가도 예쁘니까 사이즈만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조팝으로 만들어 볼게요. 마스킹 테이프는 영상처럼 잘라서 가장자리를 접어두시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프레임을 올려놓고 뒤집어서 레진이 새지 않도록 꾹꾹 눌러주세요. 레진은 프레임 한가운데에 한 방울 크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꼬지로 가장자리까지 꼼꼼하게 펴주세요. 만약에 기포가 있다면 라이터로 기포를 없애주시면 됩니다. 프레임 안에 조팝을 가운데에 예쁘게 넣고 유브이 램프에 넣어서 삼 분 경화해주세요. 삼 분 경화되는 동안 다른 꽃도 해볼게요. 이번엔 물망초. 물망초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고 삼 분 경화. 삼 분 경화된 조팝 프레임은 레진으로 한 번 더 경화시켜 줄 거예요. 레진을 아까처럼 큰 한 방울 올려주시고 또 꼬지로 평평하게 펴주세요. 기포가 생기면 라이터로 기포를 없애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삼 분 경화. 물망초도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제 테이프를 떼어 볼게요. 테이프를 뗀 곳은 이렇게 만져보면 조금 거칠게 느껴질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도 레진으로 펴 발라준 후에 삼 분 경화할게요.
다른 꽃들도 뒷면을 한 번 더 레진으로 경화해 주었습니다. 짠! 너무 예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압화들로 프레임을 만들어 봤습니다. 다 만들어졌다면 이제 체인을 연결해 볼까요? 체인의 총 길이는 넉넉하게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잡았어요. 그리고 압화가 연결될 길이를 두 개 잘라줄 건데요. 그 길이는 이렇게 마스크랑 연결했을 때 귀걸이 길이 정도까지 내려오는 길이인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두 개 잘라 놓았어요. 잘라놓은 체인에 오링을 연결해주고 그리고 만들어 놓은 압화 프레임을 오링으로 연결했어요. 나머지 부분은 마스크에 걸기 쉽게 고리를 달아줍니다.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 주었어요. 이제 체인의 끝과 끝을 연결해주면 완성입니다. 만들다 보니 너무 예뻐서 이것저것 종류별로 만들어 봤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제 마스크에 착용해 볼까요?
제가 이걸 이제 한번 착용해 볼게요. 착용하는 건 진짜 어렵지가 않아요. 저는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 했던 요거를 착용해 보겠습니다. 여기 마스크 보면은 여기 마스크 줄과 고리가 있죠? 그냥 양쪽에 편안하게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방향은 상관없어요. 그냥 꽂아주시고 우리 이렇게 이용해서 마스크를 쓰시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딱 넘겨주시면은 됩니다. 어때요? 이게 멀리서 보면 약간 귀걸이 같은 느낌도 들지 않나요? 그래서 요거 길이만 조금 조절하면, 어, 짧게도 할 수 있고 길게도 할 수 있어서 여러분이 원하는 길이로 하셔도 돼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뭔가 마스크 하는 일이 조금 더 즐거워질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안경에도 줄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마스크도 있지만 안경 스트랩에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압화를 제외한 다른 제품들은 제가 직접 동대문 상가에 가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재료를 직접 사기가 좀 그러신다면 댓글 좀 남겨주셔서 많은 분들이 원하시면 저희가 이렇게 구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압화 액세서리만 또 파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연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압화 마스크 스트랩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굿바이!